들리십니까 여러분들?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오크 하드코어 버전 2005 타워 해볼게요. 자, 300원짜리 좋고 시야를 넓혀주고, 자, 일단은 grunt 하나를 여기다가 한번 짓겠습니다. 예, 지어주고 요거를 계속 업그레이드해요. 두 번째 단계까지 좋고 됐다. 나머지는 뭐 됐고, 이렇게 일단 한 마리 지은 다음에 나머지는 여기다 짓습니다. 어우, 추워라 이거. 자, 좋고 여기서 자, 돈 되면은 바로 지어주죠. 이러면 한 방이에요 이제 유닛들이. 자, 좋습니다. 잘 죽죠. 그 다음 지어야 될 위치가 여기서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됐습니다. 여기 grunt도 좀 지어주죠. 예, 테러프 grunt 업그레이드 해주고, 자, 이것도 3단계까지, 예, 업그레이드 해줍니다. 나쁘지 않고 좋고, 나쁘지 않고 좋고, 그 다음 25원 되면은 바로 또 하나 만들면 됩니다. 좋고. 자, 좋아요. 딜 잘 들어가죠. multi-shot 있어가지고, 그리고 독 데미지 있습니다. 이것도 좋고. 여기서 한번 patrol 한번 눌러야겠다. 자, 60원 되면 바로 타워렌 하나 지어주면 됩니다. 좋고. 이게 크리티컬이 나갈 때가 있고 multi-shot이 나갈 때가 있습니다. 예, 크리티컬 나가면은 multi-shot은 못 쓰고, 예, 한 발만 씁니다. <clears throat> 어우, 방금 나갔죠? 자, 좋습니다. 60원 되면 바로 지어주고, 좋고 마음에 들고, 가봐주고 이거. 그렇지. 그 다음 이 표현은 patrol 해주면서 길막을 좀 하죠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그레이트 홀을 또 지어야 되는데 100원 되면 바로 지으면 돼요. <clears throat> 자, 미리 가자. 그레이트 홀 위치는 뭐 아무데나 지어주세요. 자, 하나 지켰습니다. 자, 좋고 잘 잡고 있죠. 그 다음에 여기서 그레이트 홀을 한 번 더 지어야 돼요. 아니, 하나 더 아니라 stronghold로 업그레이드 하면 됩니다. 자, 좋고 여기 총 두 마리가 지어질 때까지 잘 디펜스를 할 수 있어요. 여기서 길막을 좀 하자.
이 정도? 아니다, 너무 저기 있다. 그러면은 오케이, 됐어. 대충 길막은 이렇게 좀 해주죠. 이게 길이 막히는지 모르겠네. 오우, 오. 좋아, 나이스. 그렇지. 그냥 못 가게 막았네. 좋고. 네, 좋습니다. 또 뭉쳐있네 여기 좀. 자, 마음에 들고. Multishot, multishot, multishot 제발. <clears throat> 그 다음 200원 되면은 바로 또 stronghold 업그레이드 해주면 됩니다. 좋고, 나쁘지 않고. 그리고 나서 이걸 지어야 돼요. 오거 워리어. 여기서 제가 몇 번, 테스트를 몇 개 해봤는데 이 오거 워리어가 딱 좋아, 제일 좋아요. 트롤은 진짜 말 그대로 트롤이에요. 여기선 좀 별로예요. 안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건 나중에 지어주고, 샤먼도 스턴기가 있는데 이거는 지상한테만 쓰이는 거라서 좀 별로입니다. 전 이따가 오거 워리어를 하나 찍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마음에 들고 좋고, 오케이. 그렇지, 길 막혀주고. 오, 너무 좀 멀리 한다. 한 좀만 가자, 좀만. 아니다. 한 요 정도? 됐어. 좋고, 좋습니다. 어디가? 이거 이탈했는데? 좋고, 마음에 들고. 300원 되려면 좀 남았죠, 시간이? 다음 라운드에서 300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스켈리 좋고. 그렇지. 요 두 마리가 정말로 일을 잘해요. 좋습니다. 300원 될 때 바로 가져야지. 요 오거 워리어의 위치는 여기서 대각에서 하나, 여기다 지어주죠. 그리고 여기 피 많은 거를, 요 워리어가 하나씩 때리면 됩니다. 이게 독 데미지가 달라요. 좋고. 이 독 데미지가 얘는 이제 초당 4에서 이속을 35% 감소인데, 여기 있는 워리어는 초당 10의 데미지하고 이속을 50%나 감속을 시켜줍니다. <clears throat> 바퀴. 자, 여기 있는 어보미네이션도 여기 다 잡으면은, Overlord 할 수 있습니다. 좋고, 좋고, 됐고, 하나하나 때려주면 돼요. 막 옹, 옹 소리 나는데 이거는 오거 워리어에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. 좋고, 하나씩, 좋아. 때려주고, 잡아주고, 하나하나 이렇게 점사를 해주면은, 예, 독 데미지가 잘 퍼집니다. 됐다. 400원 됐으면은 바로 지어줍니다. 이러면 길막도 필요없지. 왜냐면은 오로드한테 이제 Immolation 있어요. 영구 Immolation. 이거는 초당 50의 데미지를 사정거리 1500이에요. 답니다, 여기. 그리고 여기도 다요. 여기 있으면 다 답니다. 여기 범위가. 여기 단다고. 예. 요쯤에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아마 달 거예요. 좋고, 그 다음에는 바로 포트리스 업그레이드 해주고 좋습니다. 자, 딜 아주 좋은, 예, <laughs> 진짜 정말 좋은 타워예요. 후반 가면은 뭐 Immolation 딜이 안 나오는데, 자, 지금은 잘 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보너스 골드도 다 잡을 수 있고, 여기 있는 Altar of Storm을, 예, 지어야죠 이제. 자, 만들어주고, Altar of Storm에서 바로 트랙터 한번 소환해주고, 한 요쯤에서 분신 한번 써주고, 됐다. 좋습니다. 이게 네 마리가 나오는데 이게 데미지를 50%밖에 못 줘요. 분신은. 예. 다 찍어야지 100% 줍니다. 좋고 마음에 들고 됐다. 자, 한번 여기서 분신 한번 써주고, 자, 바로 트랙터를 한번 더, 예, 뽑습니다. 트랙터는 총 10마리만 뽑으면 돼요. 예, 숫자로 번호 지정할 수 있게 최대로. 자, 좋고, 좋아. 좋고 마음에 들고, 그렇지. 일로와. 하나 더. 얘네 3번으로 해주죠. 분신 한번, 그리고 분신 한번, 분신. 자, 좋습니다. 다 분신을 써줘요. 여기서 트랙터 한번 더. 좋다. 4마리째예요. 예, 번호 지정 다 하셔야 돼요. 예, 컨트롤 숫자. 마음에 들고, 보스도 금방 잡을 수 있어요. 얘는 딜이 좋아가지고, 예, 잘 때립니다. 트랙터 5번으로 해주자. 됐고, 5번. 좋습니다. 이제 분신으로 딜을 좀 잘 주는데, 이거 후반 가면은 이 분신만으로, 영웅만으로 클리어가 안 돼요. 좋고, 여기서 트랙터를 한번 더 뽑아주고, 6 6인데 좋고, 그 다음 7번이지. 자, 스키 다 찍어주고, 좋다. 좋아요.
찍어주고. 자, 7번으로 얘는 8번. 좋다. 그 다음 일꾼 가지고 여기 이거 하나 지어야 돼요. 오크버로우. 이거를 왜 짓냐면은 지금 인구수가 없어가지고, 예, 늘리려고 합니다. 오크버로우 좋습니다. 자, 대충 뭐 분신을 먼저 찍어야 돼요. 그 다음 분신 찍어주고 됐어. 분신도 그 시간이 있어가지고 지속시간이 있으니까 자주자주 써주면 좋습니다. 8, 그 다음 9번째 영웅, 그 다음에 10번째예요 이제. 자, 트래크털 마지막입니다. 좋고, 마음에 드는구만. 얘 분신 없네. 자, 써주자. 데미지가 엄청나요. 그리고 여기서 해야 될 게, 그 다음은 공업을 눌러야 돼요. 공업을. 요거는 적용이 됩니다. 여기 보시면은 데미지가 오르죠. 예, 공업을 다 해주면 돼요. 좋고, 잡아주고. 이거 못 잡나? 잡아줘. 그렇지. 어우, 딜 좋다. 다 나가네 그냥. 자, 400짜리 해주고, 넌 일로 오자. 스킬 한번 찍어주고, 이거는 그냥 뭐 라이트닝이에요. 뭐야, 안 쓰나? 썼다. 이건 데미지가 1000이에요. 좋고, 자, 됐어. 다 잡았죠? 아니, 영웅이 좋은 점이 옮길 수가 있습니다. 이동이 돼가지고 너무 좋아요. 좋고, 잘 잡아주죠? 공업 바로 해주고 600원, 그 다음 800원이죠. 좋습니다. 영웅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리고 여기 있다. 이렇게 있어야겠다. 이러면은 골고루 돼가지고 잘 퍼졌죠? 분신 한번 써주고 됐고, 4번? 요건 트랩이에요. 그냥 깔아두면은 이렇게 트랩이 하나 생기는데, 이거 터지면은 스턴 걸려요. 좋고, 마음에 들고. 자, 야, 잘 퍼졌다 이거. 크, 좋지. 다음 1000원 업그레이드 해줍니다.
오크는 처음에 제가 했을 때는 야, 이거 깰 수 있나? 너무 어려운데? 야, 이거를 어떻게 해야 돼? 그러다가 영웅을 한번 뽑아볼까? 해가지고 했던 게 지금 요 상태예요. 오케이. 분신 한번, 분신 한번 됐다. 마음에 들고 요거를 잘 드리네. 얘가 또 데미지 주면은 이속이 느려지지? 아마도? 아니구나. <clears throat> 좋고, 이거는 편하게 하실 분은 길막 해도 돼요. 길막을. 근데 이 공중은 안 됩니다. 공중은 길막이 안 돼가지고 공중은 꼭 잡아야 돼요. 좋고, 요쯤에서 다시 한번 분신 써주고, 이게 지속시간이 의외로 짧아요. 하다 보면은. 자, 이거 번개는 쓰실 분들 쓰시고 저는 귀찮아가지고 안 씁니다. 자, 분신 한번 좋고, 분신인가? 아닌데? 딜이 좋죠? 마음에 들고, 그 다음에 1400짜리 업그레이드 해주면 됩니다. 돈 되나? 안 되네. 몇 업이야? 6업이네? 여기서 한 번만 더 해주자. 오케이. 딱 7업대. 눌러주고, 지금 딱 7업이죠. 이제 7업. 예, 됩니다. 여기서 이제 일꾼으로, 어디 있어 일꾼? 여기 있다. 자, 여기서 요거 고블린 팅커를 지어줍니다. 버프 타워예요. 만들어주고, 좋고, 마음에 들고, 이러면은 여기 있는 몹들이 다 데미지가 증가하죠. 예, 좋습니다. 마음에 들고, 그 다음 바로 chieftain 먼저 찍겠습니다. 나와봐. Chieftain 바로 이거 소울파이어, 예, 이거 활성화 시켜주고, 활성화 시켜야지 이걸 버프를 줘요. 안 하면 안 줍니다. 좋고, 자, 됐어. 그 다음 팅커 한 번 더 만들어줍니다. 오크가 의외로 버프가 좀 있습니다. 좋고, 그 다음에 얘는 alchemist 한번 지어주고, 마지막은 thrall 한번, 파시 한번 지어주고, 됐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좋고. 다음 파시어 지은 거에서 바로 또 3으로로 업그레이드 해주고. 자, 좋다. 일단 렉사죠? 렉사도 만들 수 있습니다. 좋고, 보스도 그냥 잡히죠? 500짜리 한 번 더 업그레이드. 여기서 이제 돈을 씁니다. 보너스 골드라서 많이 줍니다. 여기서 바로 스랄을 한번 지어주고, 이건 영웅한테는 뭐 딱히 뭐 효과가 없어요. 스랄의 공속은. 근데 이따가 나중에 또 타워를 지을 게 있어가지고 그걸 위해서 렉사를 한번 짓는 겁니다. 좋고, 마음에 들고, 여기도 충분히 잡을 수 있나? 이렇게 나쁘지 않고, 그 다음에 출동. 자, 출동해서 여기서 분신을 이런 식으로 해서 공중을 제압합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출동 이쪽으로. 나쁘지 않고. 자, 됐어. 1, 2, 3. 좋아. 됐다. 그 다음은 공업을 계속 해줘요. 좋습니다. 잘 잡고 있고, 좋고. 먹나 이거? 안 먹겠지? <clears throat> 5번이고 6번. 자, 7번. 분신 다 찍어야지. 분신이 제일 중요하니까. 마음에 들고, 여기서 잘 잡아야 돼요. 옮겨주자. 좋아. 됐어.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도 한번. 좋죠? 자, 됐다. 이제 공중은 이제 한 37, 8라운드 나오니까 좀 안정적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. 좋고, 다시 한번 분신을 좀 써줍니다. 자, 좋고, 여기서 바로 공업을 한번 더 주고, 나 미리 좀 지어야겠다. 일질군. 그래서 오크버로 하나, 두 개만 지어주죠. 자, 그다음 2000원 되면 바로 마지막 공업 해줍니다. 스킬 좀 찍어야겠다. 다 찍고, 분신 다 찍었네. 근데 분신은 좋다. 자, 여기서 이제 지어줄 것은 여기 레이더를 좀 지어줍니다. 하나, 둘, 셋. 오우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맞춰주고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이런 식으로 계속 지어주죠. 요게 잠깐만, 여기다 지어야 되구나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일단 지어보자 이렇게. 그 다음 공중이니까 미리 분신을 좀 써야겠다. 좋고 마음에 들고, 그 다음에 오크바로 한번 지어주자. 넌? 공속 한번 지어야 되네. 공속을. 그거 되나? 좋고, 나 좋아, 됐다, 잡았다. 자, 좋고, 여기서 뭐야, 뭐 잡은 거 있나? 아, 잡았구나. 자, 좋습니다. 좋고, 이대로 좋아. 나머지는 여기서 됐다. 페로크 좀 만들어주죠. 자, 레이더를 지어주고, 대충 지어주고, 좋아. 자, 이달도 하나 더 지어주죠. 어우, 잘못 지었다 이건. 예약 생산은, 예약 그 건물 짓기는 여기서 시프트 누르고 지으시면 돼요. 시프트를 누르고. 좋아. 됐고, 지어주고, 지어주고. 뭐야, 나 됐어? 자, 이제 오크 업을 좀 하죠. 좋습니다. 페로크 좋고, 여기서 공속을 또 업해야 되는데 400원짜리 하나 업해주고, 좋고. 이게 스턴기 때문에 제가 한 거예요, 업을. 그 다음 공중인데 여기 다음 여기 좀 위험한데. 좋습니다. 됐고, 자, 좋고, 지워줬고, 잘 잡고 있죠 지금? 좋습니다. 스턴기를 몇 개 좀 스턴 걸어버리고, 좋고. 자, 됐다. 대시 스킬. 올라가자. 자, 좋아요. 그다음 여기서 분신을 또 써줍니다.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은 클리어가, 예, 되긴 돼요. 자, 좋습니다. 어디가? 가운데? 오케이. 이제 공중은 안 나옵니다. 잡아야지 이거. 좋고. 자, 됐다. 그 다음에 여기서 분신 쓰고, 예, 버티면은 이제 클리어가 될 것 같습니다. 마음에 들고, 자, 지워주고.
사거리도 있네. 뭐 길다. 800이야? 괜찮네. 좋고. 자, 마소그는 나중에 지어주자. 일단은 마소그밖에 없네. 이젠 업할게. 자, 좋고. 다 만들어주죠. 하나, 둘, 셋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됐어. 좋아, 골고루 퍼졌다. 자, 여기서 마소그 또 지어주죠. <clears throat> 근데 딜이 어느 정도 되니까 이렇게 마지막 몹까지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거라, 예, 생각합니다. 좋고, 요거는 나중에 쓸까? 잠깐만, 1000이면 만이잖아. 10개 되면 됐다. 마지막에 쓰자. 좋고, 다시 예비서그 마서그 한번 지어주고, 이거 죽겠다. 이거는 분신이, 자, 좋고, 마음에 들고. 남은 게 있나? 다 지었나? 아, 좀 남았구나. 됐어. 한 3마리, 4마리, 5마리 남았네. 자, 다 지었습니다. 이제는 공속을 좀 올릴 차례네. 타워들은 공속이 좀 느려가지고, 예, 지금 빠르긴 빠른데, 좀 지어줘야겠다, 더. 자, 좋고. 모여봐. 할 게 있어. 됐어. 여기서, F. 좋아요. 딜을 잘 줬죠? 자, 여기서 다시 또 분신을 좀 써줍니다. 자, 여기 있는 보스도 충분히 제압이 가능. 잡고, 잡고, 잡고. 야, 멈춰. 잡아. 됐어. 잘했어. 공속 한번 지어주고, 됐다. 보스 잘 잡죠? 네, 딜이 좋습니다. 잘 잡았네요, 여러분들. 이렇게 해서 오크 하드코어가 끝났습니다, 여러분들. 이렇게도 한번 해보면은, 예, 재밌을 것 같아요. 녹화를 이제 마치겠습니다.